자, 그 다음에 이제 지상권이 성립했잖아요. 자, 지상권이 성립했으니까 지상권자는 토지를 점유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 또 하나 검토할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토지가 있어요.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고요. 지상권 설정 등기 되어 있고요. 이 사람 지상권자가 되겠네요. 지상권자. 자, 지상권자가 있고요. 이 지상권자가 여기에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조경업자예요. 그래서 나무를 키우고 있단 말이에요. 나무를 키우고 있고요. 이 둘이 만나서 애초에 계약을 할 때 삼십 년으로 계약을 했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나무를 키우려면 시간이 꽤 걸리잖아요. 그래서 지상권에 의하게 되면 지상권 이쪽 부분의 법의 규정에 의하면 최소한 삼십 년 예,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무를 키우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소한의 기간을 보장해줍니다. 최소 삼십 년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갑과 을이 만나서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목소유 목적으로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기간을 이십 년으로 했다. 이때 이십 년이 아니라 삼십 년으로 연장돼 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최소 삼십 년이 보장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열심히 나무를 키우고 있어요. 열심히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십 년 만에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어요. 땅 주인이 땅을 팔아볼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십 년 만에 바뀌었다 그 말은 지상권 존속 중이란 거예요. 지상권 존속 중에 갑이 이 토지를 제삼자병에게 처분했네요. 자, 제삼자병에게 처분했습니다. 제삼자병에게 처분했으면 이 사람이 이제 뭘 취득했습니까? 소유권을 취득했잖아요. 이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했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가장 갖고 싶어하는 물권이 뭐예요? 바로 소유권이잖아요. 왜 소유권을 좋아합니까? 소유권은 내 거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 생각 한번 해보세요. 살아가면서 있죠. 소유권이란 권리를 갖게 되면 사람이 상당히 당당해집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큰 소리를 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병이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 이제 당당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을에게 갑니다. 야, 그 땅 내 거니까 나에게 빨리 넘겨줘. 이 병이 을을 상대로 해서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가 있을 것인가? 이게 또 올해 시험에 나왔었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 문제는 이거죠. 이 병은 소유권을 취득했고요. 이 을은 지상권을 취득했고요. 을이 병과 싸워서 과연 이길 수가 있느냐, 이 문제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을이 병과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이길 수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을이 취득한 권리는 지상권이잖아요. 지상권 물권이죠.
병이 취득한 권리 뭐예요? 소유권입니다. 이것도 물권이잖아요. 물권하고 물권이 부딪히게 되면 뭘 따진다라고 했어요? 누가 더 힘이 센지 우열을 따질 때 뭘 따진다? 성립 순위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을이 먼저 지상권을 취득했고요. 병이 나중에 소유권 취득했잖아요. 물권과 물권 부딪히는데 이쪽 물권이 순위가 빠르잖아요. 따라서 이 을이 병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없다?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다. 우린 이것을 대항력이다라고 했죠. 대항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병이 을 잡아가지고 그 땅 내 땅이니까 나에게 돌려달라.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청구할 수가 없다. 이게 올해 또 시험에 나왔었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다 보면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사항들 있죠. 이런 부분들도 의외로 시험에 잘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도 이 년, 그리고 여기 토지인도를 청구할 수가 없다. 이런 부분들 정말 기본적인 사항들인데 실제 시험장에서 나온다니까요. 네. 그 다음 이런 경우 한번 볼까요? 지상권자가, 지상권자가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렇다면 지상권자가 돈이 필요했으면 이제 지상권을 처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상권 처분의 문제가 등장합니다. 자, 지상권 처분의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 지상권자 같은 경우에는 지상권 처분의 자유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상권의 처분의 자유가 인정돼야지만이 지상물하고 함께 넘길 수가 있겠죠. 이런 의미죠. 토지가 있고요. 둘이 만나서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여기 토지가 있고요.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리고 지상권 설정 등기를 경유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지상권자가 되겠죠. 지상권자. 네. 자, 이 지상권자가 이 토지 위에 여기 보니까 나무를 가지고 있어요. 수목을 소유하고 있네요. 수목. 자, 이 우리 토지 위에 나무를 키우고 있다. 그 말은 이 을이 토지에 돈을 들였다 그 말이죠. 돈을 투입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계약기간이 한참 남았거든요. 계약기간이 한참 남았는데 이 사람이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 사람이 돈이 필요하면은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뭘 팔면 되겠어요? 이 나무를 팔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나무를 제삼자 병에게 판다 그 말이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기 토지가 있어요. 토지는 갑이 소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토지 위에 보니까 나무가 있습니다. 자, 이 나무를 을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가장 기본적인 법 논리입니다. 내 땅이 있습니다. 내 땅 위에 내 건물이 있어요. 토지 사용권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내 땅이니까. 내 땅이 있습니다. 내 땅 위에 나무를 심었어요. 토지 사용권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토지 사용권이 필요한 것은 내 땅이 아니라 남의 땅 위에 건물을 소유할 때, 남의 땅 위에 수목을 소유할 때 필요한 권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을 같은 경우는 자기 토지가 아니잖아요. 남의 토지란 말이에요. 남의 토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토지 사용권이 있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는 토지 사용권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 있잖아요. 갑과 을이 만나서 뭘 체결했습니까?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따라서 이 을 같은 경우에는 이 땅에 대해서 뭘 가지고 있다? 토지 사용권인 지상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유는 적법 점유가 되겠죠. 그런데 이 을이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 나무를 판다는 거예요. 이 나무를 병에게 팝니다. 병에게 파는데 갑과 병이 만나가지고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한 게 없잖아요. 그러면 이 병 있잖아요. 이 병 같은 경우에도 자기 토지가 아니라 남의 토지 위에 건물을 소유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토지 사용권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병은 이러면 되겠네요. 이 을로부터 수목을 매수하면서 뭐 또, 그것도 지상권도 매수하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 을이 토지에 투하한 자본을 회수하려면 이 지상물을 처분해야 되는데, 지상물을 처분하려면 당연히 지상권도 이 사람에게 넘겨야지만이 이 병이 지상물을 매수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지상물을 매수했는데 만약에 토지 사용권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건 무단점유가 돼버리니까 지상물을 소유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상권까지 함께 이 병에게 넘겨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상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이 지상권자가 토지에 투하한 자본을 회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이 지상권자에게 지상권 처분의 자유를 인정해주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지상권 처분의 자유가 있다, 이 의미는 이거죠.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 없이도 이 지상권자는 이 지상권을 제삼자에게 처분할 수가 있다. 지상권을 처분한다, 이 말의 의미는 결론적으로 지상물하고 함께 제삼자에게 처분하게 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동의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지상권자에게 지상권 처분의 자유는 절대적으로 보장을 받는 겁니다. 따라서 동의가 없을지라도 이 지상권자는 지상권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이 정도까지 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지상권의 모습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잠깐 쉬었다가 특수한 지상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